우리 민주당의 방향키를 지휘할 사람은 당 지도부도 국회의원도 아닙니다. 당의 주인 당원입니다. 정청래 대표가 조국혁신당과 지방선거를 같이 치르자고 한 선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개인이 아니라 당원들에 선출된 당 대표로서 지방선거 전 통합을 제안한 것입니다. 전체 당원이 참여하는 공개적 토론의 장을 열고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 결정하자는 것입니다. 사랑하자고 하는데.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서로 뭉쳐 보자고 하는데 지금은 안돼 미리 얘기 안 했으니까 안 돼라는 경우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조국당과 통합에 찬성하든 반대하든 왜 그런지 그 이유를 분명히 말하면 됩니다. 본질과 가치는 말하지 않으면서 나한테 미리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식의 주장은 본질을, 본질을 흐리고 공론화를 피하겠다는 말로만 들릴 뿐입니다. 총리님은 우리 당은 하나가 될때 승리하고 분열될 때 패배했다. 회의에서 할 말과 비공개 회의에서 할 말을 가려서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집안에서는 치열하게 싸우더라도 집 밖에서는 힘을 합쳐야 합니다. 이게 상식이 아니겠습니까? 민주정당 집안에서 다른 생각이나 대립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담장을 넘는 순간 민주당의 분열과 이재명 정부 실패를 바라는 세력들의 먹잇감이 됩니다. 그들은 잊지도 않는 당내 갈등을 부풀리고 끊임없이 당청간 연지를 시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대표님이 긴급으로 양당 통합을 띄운 이유도 바로 이 점을 염려했기 때문이라고 보입니다. 이제 구동 존이의 지혜를 발휘할 때입니다. 서로 다른 점은 인정하되 당원들의 요구인 내란 청산과 지방선거 승리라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작은 차이를 넘어 더큰 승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대통령은 국민만 바라보고 갑니다. 당대표는 당원들의 뜻을 물어 그에 따르면 됩니다. 갈등은 제도로 흡수하는 것이 정도일 것입니다. 어서 민주적, 민주적 토론의 장을 마련하여 이 통합론의 절차를 이어갑시다. 통합은 필승, 분열은 필패입니다.